아니, 저 검은 악당은 에르가의 부하인데 이곳에 왜 왔지?
너희 목을 벨 것이다.
그럴 일은 없을걸? 대결하자! 너희들은 뒤로 피해 있어.
응, 알았어.
알았어. 간다.
하!
아!
조심해, 백호야. 어, 어쩌지, 백호가.
백호야, 나의 친구 백호야, 죽으면 안 돼.
어, 백호가 쓰러진 것 같아. 백호 몸에 독이 퍼진 것 같아. 나에게 해독제가 있어. 며칠 전에 심은 새싹보리가 이만큼 자랐단다. 이 위에 백호를 올리면 백호가 살아날 수 있을 거야.
백호가 무사히 살아나야 할 텐데. 백호야, 어떻게 된 거야?
몰라, 갑자기 진화를 하게 되었어. 나 이제 무언가를 소환할 수도 있어.
신비의 약초 덕분이야. 그렇게 해서 진화된 것 같아.
꽃순아 고마워. 우리는 검을 찾아 떠나야 할 것 같아. 나중에 또 놀러 올게.
잘 가. 꼭 검을 되찾기를 바래. 안녕.